인생은 상실의 연속이라고 하죠. 칼 포퍼는 인생은 문제 연속이란 말도 했어요. 살다 보면은 불가항력적으로 갑자기 우연히 사건, 사고를 만나게 되잖아요. 근데 칼 포퍼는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문제를 회피하고 도피하고 연기하고 억압할 것이 아니라 문제 해결 방법은 문제는 문제로서 풀어야 된다는 거죠. 이것이 칼 포퍼 철학의 아주 핵심이거든요. 마찬가지로 인생은 살아가는 모든 과정이 리빙이지만 로스의 과정이고 또 dying의 과정이기도 해요. 리빙이 곧 dying이고 리빙이 곧 로스의 과정이고 또 문제 연속 과정이죠. 그 칼 포퍼의 말을 인용하면 결국은 상실의 과정이고 떠남의 과정인데 이 상실과 떠남을 우리가 회피하고 도피하고 연기하고 억압한다면 우리는 우리가 삶의 무게감이나 삶의 가치나 삶의 의미나 삶의 우선순위가 무엇인지를 놓치게 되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상실에 대한 감각을 예민하게 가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우리는 상실을 하면서도 바깥에 있는 것을 상실한 것에 자꾸 비탄을 누리고 슬퍼하고 애달파하는데 그것은 비본질적인 것들이거든요. 바깥에 있는 상실은 엄밀히 말하면 비본질적인 거죠. 왜냐하면 내 바깥에 있는 것들이니까. 그렇잖아요. 내 바깥에 있는 것들은 없어지고 다 다시 생기고 가도 뜬구름 같은 거예요. 근데 가장 잃어버리지 말아야 할 것은 내 안에 있는 것들이죠. 내 안에 있는 소중한 가장 나다운 자기다운 모습이 무엇일까? 그 본성이라고 하기도 하고 본질이라고 하기도 하고 다른 말로 자기다움 또는 인간다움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하죠. 만약 이것을 놓친다면은 우리는 진짜 밤새워서 울어야 되는 거예요. 내 자신을 회복하기 위해서 치열한 몸부림을 해야 되겠죠. 근데 우리는 이 비본질적인 것에 대한 상실에 너무 마음을 애타하고 반대로 내 본질에 대한 상실에 대해서는 무감각하거나 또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전도가 되어 있는 그런 사회를, 그런 사회에서 그런 분위기에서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인생 상실 연속이라고 했을 때 모든 사람들이 다 상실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인간 어떻게 보면은 인간 존재 자체가 어떻게 상실의 존재고 떠남의 존재고 계속해서 헤어져가는 이것이 인간의 본질의 삶에서 나타난 특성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 상실 연속이란 말을 딱 들었을 때 떠오르는 노래가 생각났는데 그 노래가 바로 정태춘의 떠나가는 배였어요. 떠나가는 배. 저기 떠나가는 배, 거친 바다 외로이.
봄날 꿈같이 따사로운 저 평화의 땅을 찾아 남기고 가져갈 것도 없이 저 무역의 땅을 찾아 가는 배여 가는 배여 우리 언제 다시 만날까. 그래서 떠나가는 배. 이 떠나가는 배는 정대춘의 노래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불교의 열반종요라고 하는 경전이 하나 있는데, 열반은 뭡니까? 죽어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불교에서는 열반을 떠나가는 과정, 떠나가는 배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떠나가는 배, 통나무로 표현하기도 하죠. 열반종요에는 우리의 존재를 떠날 곳도 없고 이를 곳도 없고 머물 곳도 없다는 거예요. 없고 없고 없고. 그래서 우리 존재를 없고 없고 부정성으로 이야기하거든요. 저는 그 말을 들었을 때, 아, 내 존재에 대한 집착에 대한 아집이 얼마나 강하길래 <laughs> 붓다는 이렇게 머물 것도 없고 이를 것도 없고 도달할 것도 없고 깃들 것도 없다고 부정성으로 얘기했을까. 치열한 자신의 상실에 대한 존재의 감각을 통해서 자신의 실존적인 모습이 무엇인가를 우리한테 제시한 메시지가 아닌가. 그러니까 통나무란 뜻, 떠나가는 배란 뜻, 이것은 다 떠나가는 존재. 여기서 우리는 상실의 감각을 우리가 배웠을 때 아무것도 없지만 상실의 감각이야말로 내 자신에 대한 실존적인 느낌이나 이걸 통해서 타자에게까지 이웃에게 내가 어떤 존재로 남아 있어야 될지, 어떤 존재 그와 함께 해야 될지를 내 존재에 대한 실존 행위로 연결되어지는 것 아닌가. 그래서 우리가 늘 다가오는 어떤 상실의 과정, 이 앞에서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에 대한 결단은 바로 상실 감각에서 주어지고, 그 결단이야말로 가장 나다운 삶을 멋지게 디자인할 수 있는 힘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상실의 감각을 예민하게 기르자. 특히 바깥에 있는 상실이 아니라 내 내면에 나다운 자기다운, 자기다움의 인간다움의 상실했던 것이 무엇인지를 성찰하는 이러한 삶을 우리가 상실을 통해서 감각을 예민하게 길어간다면 가장 그곳에서 그 예민한 감각 속에서 가장 자기다운 모습이 어느덧 빛나는 어떤 이슬처럼 그런 윤기 같은 영혼이 거기에 상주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